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처음 만난 C언어 강사 양승철입니다. 오늘은 프로그래밍에서 중요하고 많이 사용하는 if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if란 무엇일까요? 자, if를 네이버의 사전적 의미로 찾아보게 된다면 만약에 뭐뭐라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C 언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C 언어에서도 만약에 뭐뭐라면 이렇게 사용이 되겠죠. 자, 옆에 보이시는 이 소스가 저기 뭐야 C 언어에서 사용하는 소스인데요. If 괄호하고 a 넣는 그 다음에 영, 그 다음 괄호 닫고 이렇게가 있죠. 자, 이건 무엇이냐? a가 만약에 영이라면 자, 여기 중괄호 그 다음에 밑에 중괄호 닫힌 거 이 사이를 소스를 이거 한번 돌아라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여길 걸쳐서 가라 이 말이에요. 만약에 영이 아니라면 이 if문, 이 중괄호 된 부분을 점프해가지고 밑으로 바로 가게 되는 거죠. 어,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요. 만약에 자, a는 영 이라고 돼 있죠. 그 다음에 만약에 A, B, b라는 알파벳도 있는데 b도 만약에 영이면 이렇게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and문이라고 하죠. 그걸 하고 싶다. 그러면 a는 는 그 다음 영 하고 그 다음에 뭐야 and 표시 두 개 쓴 다음에 그 다음에 b는 영, 영 이렇게 써주게 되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영일 시 이 if문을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다 이렇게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이건 오알이라고 하죠. 이 or 표시는 이 and 표시에다가 짝대기 두 개. 예, 명칭은 저기 유튜브 설명에 써놓겠습니다. 예. 짝대기 두 개 이렇게 그어주시면 이게 or 표시라 어, a가 영 또는 b가 영일 경우 이 소스를 돌게 되는 거죠. 자, if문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else문이란 게 있는데 else는 if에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속해 있다는 거죠. If 밑에다가 만약에 else if를 쓴다. 그러니까 else if를 쓴다. else if를 쓰게 된다면 if 만약 이게 아니었을 때 밑으로 내려오잖아요. 내려왔을 때 이걸 한 번 더 검사하고 그다음 이게 맞다면 이 중괄호 안에 들어간 다음에 다시 나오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또 다른 사용 방법으로는 if 한 다음에 밑에 바로 else, 이 else if 말고 그냥 else를 쓰게 된다면 이 if가 만족하지 않았을 시 그 else문 이 소관을 또 한번 돌아준다는 것입니다. 만약 if문에서 이 뭐야 한번 돌게 된다면 else문을 돌지 않고 그냥 바로 나오게 되겠죠. 네, 이 정도가 저기 if문에 대해서 가장 기초적인 방법과 설명이었고요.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네, 뵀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